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천 킹스 경매학원의 김덕용교수입니다. 오늘 음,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며칠이냐? 팔 일? 십팔 일이고요. 어, 다음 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어, 경매 물건, 경매, 공매 입찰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물건 번호는요, 이공이사 공칠공사구 공공일 번이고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면 삼백육십에 십팔 번지이고요. 지금 감정가는 이천이백 시작해서, 어, 이번 주에 천육백을 종점으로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렇게 십 퍼센트씩 저감되고 있어요. 전자지도를 보면 여기네요. 지금 구성역 오른편에 있고요. 그리고 이종 일반지구 뭐 빌라 옆에 있는 그 사이에 도로길이네요. 사진은 지금 여기에 조명, 소명 전기부터 해서 저 밑에 그 금호타이어 앞까지 해서 약 그 길게, 어, 이렇게 위치가 돼 있어요. 토지용 계획서를 보면 마북동 삼백육십에 십팔 번지 도로고요. 개별공시가 백칠십삼만 원 정도 되네요. 그리고 면적이 십일인데 이 중에 지분으로 나왔어요. 이종 일반에 소로 이, 소로 삼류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머지는 뭐 쭉 그렇고요. 그리고 나머지 토지 등기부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삼백육십에 십팔 번지가 음, 쭉 뒤로 보면 이천이십 년에 공매 처분됐었고요. 한번. 그리고, 어, 이십오에 보면 이십이 번 정윤희 지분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 날 공공용지 협의 취득 용인시로 보상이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 지분권자가 뭐 이십삼 년에 공매를 받았고요. 쭉 보면 보시면 용인시 지분이 이천이십이 년에 보상을 받아 삼분의 일, 그리고 정준모 씨 거, 정모 씨께 삼분의 일, 또 공유자 또 하나 삼분의 일이네요. 그 중에 삼분의 일이, 어, 공매로 나온 거예요.
보고서를 써놓은 걸 보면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삼백육십에 십팔 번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공이사 공칠 공사구 구공공일 번, 그리고 이천이백이요. 토지는 지분이 아까 십일 제곱미터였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일이에요. 삼 점 육육육칠 제곱미터. 그리고 감정가는 이천이백 시작해서요. 다음 주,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렇게 계속 떨어질 거예요. 십 퍼센트씩 저감돼요. 공유자가 아까 용인시랑 또 한번 주식회사 하나 있었죠. 그리고 이종 일반의 소루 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사진에 보였듯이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에 공공용지 취득의 용인시에서 삼분의 일이 있었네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곧 보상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용인시에 있네요. 일단 이 물건은 평생회원, 연회원, 원회, 월회원 순으로 순차적으로 카톡으로 공지해서, 어, 입찰을 진행할 거고요. 흔히 저랑 이제 교육을 받으시면 공동 입찰 시 인당 투자금은 한 천만 원 정도 돼요. 천만 원으로 해서 뭐 중간에 대출을 받아서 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현금으로 해서 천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걸, 이 기본 단위가 천만 원 정도 되고요. 연수익률은 평균적으로 이십오에서 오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걔가 제가 가장 많이 받아본 건 연수로 따지면 백 퍼센트 이상, 뭐 천이백 퍼센트 이렇게 받아봤었거든요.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평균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이 공매 물건도 입찰하시고자 하면 단독으로 입찰하지 마시고 저한테 꼭 연락을 주셔서 같이 공동 입찰 아니면 단독 입찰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